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금 보니 불이 꺼져 있네요. <laughs> 불을 안 켰는데 여기 불 좀 켜주세요. 네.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주일 첫 예배를 우리 은혜와 감사 중에 잘 마치고 이제는 친정 식구들 없이 오롯이 우리끼리 예배하는 첫 주일입니다. 사실 오늘 두 번째 주일 예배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이 오래 전부터 많이 있었습니다. 모교회에서의 마지막 파송 예배야 당연히 너무나도 그 의미를 우리가 잘 새길 수 있었을 것이고, 또 주안에우리교회 첫 예배도 함께한 친정 식구들과 함께 첫 예배라는 소중한 의미를 어렵지 않게 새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친정 식구들이 이제 오지 않고 덩그러니 이제 우리끼리 이렇게 예배하는 이 두 번째 예배가 어쩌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오던 모교회를 떠나서 새로운 이제 개척교회가 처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는 시간일 것 같아서 자칫하면 현타가 올 수 있겠다 하는 염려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어쩌면 이러한 현실 인식이 이제부터 정말로 우리 주안에우리교회가 독립된 교회 공동체이고, 또 그러한 점에서 우리가 분립개척을 오랫동안 함께 준비해왔지만 이제 정말로 홀로 서기를 시작하는 첫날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오늘과 같이 이 의미 있는 날에 우리가 어떤 말씀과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서면 좋을까 하는 고민이 있었고, 저는 여러분들과 성찬에 대해 함께 나누고 우리의 첫 성찬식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설교의 내용은 설교의 제목이 모든 것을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찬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저는 직업상 그 성찬을 받으러 나오시는 분들의 얼굴의 표정을 아주 잘 볼 수 있는 위치에 자주 서게 됩니다. 재미있는 것은 성찬식에 참여하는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나름의 성심을 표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마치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이 약간 이렇게 장례식인 것처럼 2000년 전에 죽은 지인을 조문하러 온 것 같은 침통한 마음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가족이 죽은 것이라면 조금 더 슬픈 마음이었겠지만 그렇게 가깝지 않은 2000년 전에 계셨던 분이라 <laughs> 그렇게 가깝지 않은 분의 장례식이라 슬픔이 아주 그렇게까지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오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TPO가 있지 않습니까? 예의상 좀 침통함을 옷 입고 나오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도 하나의 마음을 다하기 위한 노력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성찬식은 장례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은 채로 기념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기로 그분은 부활하셨고 살아계시며 이 세상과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래전에 떠난 별로 안 친한 누군가를 추모하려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성찬에서 중요한 것은 반복되는 권태와 일상에 파묻혀 사느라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 기억을 상실해가는 그러한 관성에 맞서고, 이러한 기억 상실에 맞서서 함께 모여 예배하고 성만찬을 나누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에 대해서 다시 기억하려는 방향성입니다. 예배 자체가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하게 하는 마당이 됩니다. 그리고 성찬은 떡과 잔이라는 상징을 통해 보다 효과적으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기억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러면 우리가 과연 누구인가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11장 중에서 특히 23절부터 26절은 성찬식 중에 주로 인용되는 성찬 제정의 말씀입니다. 이따 우리 성찬식을 할 때에도 다시 한번 인용되게 될 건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성찬의 최초 모델인 유월절 만찬을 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입니다. 사실 고린도전서는 복음서가 아니니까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 때 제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묘사는 23절 하반절부터 25절까지만이고요. 26절뿐 아니라 이 앞뒤로 붙은 내용들은 바울이 성만찬을 어떻게 이해해서 그것을 적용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바울의 해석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성만찬 그 자체만 보자면 중요한 것은 유월절 명절 음식이 예수님에 의해 어떻게 의미 부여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함께 먹고 있었던 떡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몸으로 의미 부여됩니다. 그러니 이것을 먹음으로써 예수님 자신을 기념하라 하시지요. 함께 마시던 포도주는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피로 의미 부여되고 그 희생의 피를 담은 잔은 새 언약, 즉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새 언약으로 명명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마심으로써 예수님 자신을 기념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찢겨진 몸을 먹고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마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로마 제국이 초기 기독교인들을 오해했던 대로 인육을 먹자는 말일까요? 당연히 그런 것은 아닐 겁니다. 우리는 인간인 이상 음식을 먹어야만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의 결과물이 우리의 생명을 지탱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희생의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일부를 우리에게 나누어 주실 수 있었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일부를 공유받아서 우리의 살과 피를 형성하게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로서의 연속성과 관계성을 가지게 됨을 의미합니다. 성찬은 우리가 누구인가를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구원받아서 생명을 얻게 된 예수 그리스도의 일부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만찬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진정한 우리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첫 구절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20절은 대단히 충격적인 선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아니, 이렇게 좋은 성만찬, 이게 의미가 되게 좋고 예수님도 하라고 하신, 나를 기념하라 하신 이 좋은 성만찬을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기 위해서 계속하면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 이러한 생각에 바울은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어떤 연유인가 보니 21절, 22절을 보니 이렇습니다. 우리 21절과 22절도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찾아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바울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요? 이게 무슨 사정인고 하니, 초대교회에서는 오늘날처럼 이렇게 예배 중에 특별한 시간을 구별해서 빵 한 조각이 먹고 이렇게 성만찬이다 이렇게 끝내지 않고 함께 모여서 공동의 식사를 하면서 성만찬을 했었습니다. 서로 다른 계층의 사람들이 서로 물건을 통용할 정도로 초대교회는 당시 사회적으로 대단히 혁명적인 공동체이기는 했지만, 오늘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는 그러한 성만찬 공동식사의 자리에서 발생하는 은근한 차별이 있었습니다.
공동의 식사 자리에서 시간과 경제력의 여유를 가진 이들은 일찍 와서 성만찬에 아주 충분하고 풍성하게 참여하는 반면에 노동시간에 구애받을 수밖에 없는 빈궁한 자들은 성만찬에 늦게나마 참여했지만 이미 음식과 포도주는 동이나 버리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성만찬도 있고 계층이 한데에 섞여서 공동의 식사도 하지만 이상하게도 부유한 계층은 집에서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떡과 잔을 취할 때까지 마실 수 있었는데 빈궁한 계층은 집에서조차 먹기 어려운 음식들을 교회에서도 먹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아무튼 성만찬을 하고 있고 성만찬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늦게 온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또 늦게 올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상황을 탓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이러저러한 상황을 변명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분명하게 잘못된 성만찬입니다. 그 이유는 이 성찬을 통해서는 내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기억할 수 있지만 우리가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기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이 성만찬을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는 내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지만 이 성찬을 함께 먹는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점을 바울도 20절과 21절에 아주 명확한 표현으로 찝어서 지적합니다. 20절에서는 너희가 먹을 수 없는 것은 뭐예요? 주의 만찬입니다. 주의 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함께 모여서 먹는 것이에요. 그에 반해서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21절에 나오고 있죠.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고린도 교회가 하고 있었던 것은 비록 성만찬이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어 있겠으나 바울의 눈에 그것은 주의 만찬이 아니라 각각의 만찬이었던 것입니다. 27절 이하도 마찬가지입니다. 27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여기에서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입이 아니라 코로 먹었다? 뭐 이런 걸까요? 아니면 뭐 씻지 않은 더러운 손으로 먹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함께 한 공동체로서 먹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28절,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이 말씀은 성찬을 하기 전에 회개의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사람이 자기를 살핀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공동체로서 먹고 있는가 아니면 나 혼자 개인으로서 먹고 있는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참여하는 것이 주의 만찬인가 아니면 각각의 만찬인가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29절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주의 몸, 그러니까 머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이 먹고 마시는 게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1, 32절에도 우리를 살핀다, 판단을 받는다 이런 모든 표현들이 오늘 너희는 공동체로서 나온 것이냐라고 하는 엄중한 물음에 다 걸리는 이야기입니다. 그리하여 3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이것은 단순히 기다려주기만 하면 된다 하는 시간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너희는 공동체로서 서로를 기다리고 있는가? 공동체로서 너희는 주의 만찬에 나오고 있는가? 너희는 각각의 만찬이 아니라 주의 만찬에 나와야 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성찬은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일입니다. 성찬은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일이 아닙니다. 성찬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일이어야 합니다. 떡과 잔을 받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식해야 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살과 흘리신 피가 그저 나 자신만을 위해 희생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여기 모인 개인 개인들이 함께 모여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그 공동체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참여하시기 위해 희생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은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일부를 나눠받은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라는 말은 이 지점에서 대단히 의미심장합니다. 공동의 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일부만을 나눠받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남겨진 몸과 피의 전부를 독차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각의 일부만을 나눠받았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찢기시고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공동체 안에 부활하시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가 나눠받은 일부 일부 일부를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각자의 몸들이 공동의 몸이 되어서 하나가 될 때 우리 각자에게 흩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완성되고 바로 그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더욱 깊이 되새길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안에우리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 공동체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서로 친하기만 해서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있어서 좋으니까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찢겨진 몸으로 구성된 공동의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 그래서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의 일부를 서로 맞추어 나아가 마치 큰 모자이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 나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공동체가 되어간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개인 사이의 관계만 찾지 말고 또 각각의 만찬만을 갖다 먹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같이 함께 선 공동체로 인식하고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일부를 함께 합쳐나가는 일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 기억하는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